매 순간 웃음과 사랑이 가득한 안식처가 되어줄 수 있도록 다정하고 듬직한 남편이 되겠습니다. 저 역시 오빠에게 사랑이자 위로가 되는 행복과 지혜의 이유가 되는 현명한 아내가 되겠습니다. 사랑하는 아들 지훈아 너희들 오늘 결혼하는 거 정말로 축하하고 혹시 힘든 일이 있어도 너희들 둘이서 잘 헤쳐 나가리라 믿는다. 많이 많이 사랑해. 발 뻗고 잘잘수 있을 것 같아. 열 접시 먹고 갈게. 고마워. 음. <laughs> 결혼 축하하고 행복하게 잘 살아. 지훈 t h e 야 오늘 결혼 축하한다. 제일 중요한 것이 음, 건강이다. 건강관리잘 하고 행복하게 어, 잘살길 바란다. 사랑한다. 사랑한다. 사랑한다, 사랑한다. 들아 행복하게 예쁘게 잘 살길 바랄게 서프라이즈로 준비한다고 했는데 노래를 어떻게 불렀는지 잘 모르겠어 우리 노래 가사처럼 앞으로 항상 좋은 일 가득하도록 그렇게 살자 민니아 사랑해